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도 여기 엔드비 다육에 나왔는데요. 아, 오늘은 국민이들을 보여드릴게요. 국민이들은 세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네, 택배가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고요. 오만 원 이하는 네, 택배비가 있습니다. 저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국민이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국민이들 보여드리고요. 저 앞에 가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화제 요런 아이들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디칸스 있죠? 이렇게 라디칸스 요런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이 엄청 목대가 기네요. 요런 아이들 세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네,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 나는 십자성인가요? 예, 요런 아이들. 요거 아악무. 근데 은행목이라고도 하지요. 네, 은행목. 요런 아이도 세 포트에 사천, 삼, 오천 원 참. 세 포트에 오천 원인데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밥이 많고요. 여기 남십자성 요런 아이들 기르면 이렇게 적심해서 기르면 되죠. 요런 아이들 밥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요거는 덴섬. 덴섬인데요. 어, 요거 한 포트만 심어도 아주 풍성하겠어요. 네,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가 이렇게 네, 많습니다. 그리고 다 택배가 됩니다. 네, 여기는 매직잼 골드. 쭉 지나갈게요. 여기는 백설, 백설. 요거는 원종 프리티. 보여드릴 게 많아서 <laughs> 네, 빨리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치아와 엔시스. 아, 애들이 짱짱하게 이렇게 묵었어요. 이렇게. 요거는 수빙. 수빙이고, 여기는 청복랑이 있어요. 청복랑이 이렇게 새로 나왔나 봐요. 청복랑이라고 하는데, 어, 밥이 이렇게 많네요. 예, 목지라도 되고. 전 처음 봐요. 청복, 청복랑이라는 거를. 네. 하, 요런 아이들도 다 환엽 성로, 요런 아이들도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여기 제스타가 있네요. 제스타. 어머, 제스타가 이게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래요. 근데 이렇게 이 두짜리가 있어요. 이 두짜리도 있고 일 두짜리도 있고, 저거 가임낭 저런 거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요거 러우도 있고요. 요거는 집시, 집시. 요거는 연봉. 네, 연봉. 연봉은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지요. 여기 어머 삼 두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삼 두짜리가 있네요. 삼 두짜리도 이런 것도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택배 가능하니까 택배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간주. 간주인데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네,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어요. 삼 두, 이 두, 네, 이런 거 잇꽂이가 잘 되니까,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펜덴스. 펜덴스 요런 아이도, 어, 밥이 많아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블루빈스, 블루 마운틴, 요런 아이들 대품으로 키우니까 너무 멋지더라고요. 대품이 너무 멋져요. 이렇게 쫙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어머, 얘가 왜 세 포트에 오천 원 들어가 있지? 와, 릴리패드 여기 보세요. 이런 게 세 포트에 오천 원이. 이야, 진짜 횡재, 누가 가져가신지 횡재하시겠어요? 그리고 얘 방울복랑. 네, 얘네는 묵어서 잎장이 짤막짤막하네요. 여기 자구들도 이렇게 나오고요. 자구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환엽 홍매화. 홍매화인데 이렇게, 아, 삼 두, 이 두 적심한 아이들이네요. 네. 그래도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네, 예뻐요. 자구가 따글따글 나오고 있네요. 이런 아이들 세 포트에 오천 원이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패러독스. 패러독스가 있는데 이렇게 삼 두가 있고 여기는 오 두가 있네요. 네, 오 두짜리도 있네요. 이런 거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아우, 너무 저렴하죠? 옆으로 가볼게요.
옆으로 가도 요런 아이들, 네, 탑돌이들 요런 아이들도 다 세 포트에 오천 원. 네, 여기는 도매하고 엑스플랜트에만 나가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여기 루비 틴트 요런 아이들 보면은 어, 자구가 너무 많지요. 요런 거. 와, 합식해서 씌우면 너무 이쁘겠어요. 이거 천우엽 변경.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묵, 묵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천우엽 변경. 저기 보시면 이렇게 선인장도 있습니다. 네. 아, 진젠 레, 아우, 요것 보세요. 꽃핀 것 좀 보세요. 진주 레크레이션. 네. 이런 거. 그리고 은월. 은월도, 네, 이렇게 자구가 두 개짜리 아이가 있고 세 개짜리 아이가 있고, 네, 이렇게 큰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 요 아이 내가 이름을 알았었는데 요 아이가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콩문에다 심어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네요. 여기 이 두짜리도 있고요. 네, 요런 아이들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택배 가능하고요. 여기 천대전송, 천대전송 철화가, 이거는 철화예요. 철화고 철화가 아닌 게 있고 그래요. 근데 이거는 골라서 달라르시면 골라서 드릴 겁니다. 이렇게, 네, 요거는 로우 철화 같아요. 아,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런 거 심어 놓으면은 굳어지면은 커지면은 아, 너무 멋있겠어요. 음, 선스타, 선스타도 있고요. 여기 살구미임금, 살구미임금 이런 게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여기 이 두짜리도 있고요. 네, 이렇게 살구미임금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다 잎꽂이가 너무 잘 되니까. 어머, 얘 좀 보세요. 얘 보고 깜짝 놀랐네요, 제가. 얘. 얘 이름 모르겠는데, 글쎄, 사장님, 지금 사장님 손님이 오셔가지고, 네, 지금 대화하고 계시는데, 요런 거를 주문하실 때 캡처 하셔가지고, 네, 물어보세요. 요거 세 포트에 요것도 오천 원이랍니다. 와, 완전 대품인데. 중품인데, 중품. 요건 까라솔. 네. 아, 입장이 따글따글하네요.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부용, 부용. 네. 아, 꽃이 펴가지고요. 꽃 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리고 프리티, 프리티, 네. 프리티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인장이 있는데 얘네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이 이름이 홍기린, 홍기린인데 자구가 지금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저기서 꽃이 피려고 해요. 어, 이렇게 꽃이 피려고 합니다. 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이 아이가. 요거 루비 틴트인데 이렇게 엄청 크죠. 이게 화면에 큰 게 아니라 실제로 큽니다. 이게 이렇게 적심 자국이 있네요. 아, 이런 거 한 포트만 심어도 풍성하겠어요. 이게 블루빈스죠? 네, 그런 거. 그리고 살짝 돌아서 보면은, 네, 요게도 엄청 많아요. 국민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베이비 핑거 이런 것들. 네, 땅바닥에 지금 놀 데가 없어서 땅바닥에다 이렇게 놨어요. 요거는 염자. 염자인데 이렇게 보시면 목질화가 이렇게 됐죠. 네, 목질화가 이렇게 됐답니다. 아, 이거 다 적심했네요. 적심했는데도 이렇게 싹이 따글따글 나오고 있네요. 요런 아이들. 아, 요 아이도 있는데 요 아이는 제가 이름을 모르겠어요. 사장님이 안 써놓으셨네요. 특이한 아이들이 좀 있는데 이런 거 다 이름표가 날라갔네요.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네. 어, 신봤다. 신봤다요? 요런 아이들 이천 원. 아, 저기 세 포트에 오천 원. 네. 이거 신봤네요. 이거 찜해야 되겠어요, 제가. <laughs> 네. 이거 찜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 치설송. 네, 요런 아이들. 아, 요런 아이들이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저기 보시면 라울도 있어요. 라울. 네. 여기 라울. 라울도 세 포트에 오천 원인데 이렇게 벌써 꽃대가 올라오네요. 이런 거 이렇게 따주면 되고요. 여긴 따, 따뜻하니까 네, 이렇게 따글따글 하죠? 이런 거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 아, 세상에나 와보면 너무 놀라겠어요. 그리고 방문하시는 고객님들은 더 저렴하게 드린다고 해요, 사장님께서. 그러니까 방문하셔서 네, 구매하셔도 됩니다. 전화번호하고 주소 올려놓을 테니까 방문해 주셔도 됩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